안녕하십니까, 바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부등입니다.
와마녀입니다.
참 오래간만에 뵙겠습니다.
어, 저희가 오래간만에 만났습니다.
예.
아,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랜만에 촬영을 하게 됐고요. 여기는 저희 아산에 있는 우리 와마녀님의 그 새집 집들이 겸
왕년님의 영.
저희 집이에요.
그래서 오늘 촬영을 위해서 특별히 자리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야! 곧 여름이 되고 그 그나마 이제 제일 많이 팔리는 그 화이트 와인 중에 하나가 넘버원이 한국에서는 이제 쇼비뇽 블랑입니다. 쇼비뇽 블랑 중에서도 저희가 이번엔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 앨런 스캇의 말보로 쇼비뇽 블랑을 준비해봤습니다.
쇼비뇽 블랑은 세계 삼 대 청포도 중에 하나죠. 예, 샤도네이, 리슬링, 그 다음에 쇼비뇽 블랑입니다. 쇼비뇽 블랑이 가장 유명한 지역은 프랑스의 루아르 지역, 그 다음에 뉴질랜드 남섬의 말보로 지역이 제일 유명한데요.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져 있는 것은 뉴질랜드 남섬 말보로 지역 쪽 쇼비뇽 블랑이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오늘 그쪽에 굉장히 유명한 생산자의 쇼비뇽 블랑 와인을 가져온 겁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루아르보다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을 조금 더 좋아하는 이유가, 더 많이 알려진 이유가 일단 색깔이 분명하고 맛이 딱 분명하고 뭔가 이렇게 아른아른한 것보다는 이렇게 되게 선명한 그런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뚜렷하죠.
게, 예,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게 또 어떻게 표현됐을지 궁금하시죠?
예. <laughs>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방금 이제 와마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루아르 쪽이 좀 더 세련되고 우아하다고 한다면은 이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선이 뚜렷하고 향이 풍부한 면이 있죠.
음.
그래서, 예.
개성 있어요.
그래서 영국의 유명한 와인 평론가인 제시스 로빈슨 같은 경우에는 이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맛의 판도라 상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그만큼 향이 뚜렷하고 다양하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맛과 향을 갖고 있죠.
네.
한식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여름에 되시면 이제 고기보다는 구워 먹는 고기보다는 회와 많이 드시는데 그럴 때 잘 어울리는 와인이 쇼비뇽 블랑입니다.
그렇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흰살 생선회 할 때는 뭐, 뭐 리슬링도 좋고 그렇지만은 가장 많이 찾는 게 이 쇼비뇽 블랑 와인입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튀김.
아,
음!
봄부터 여름까지 튀김과는 가장 잘 어울려요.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그 야채 중에서 저희가 튀겨 먹는 것 중에서 이제 그 나물 튀김들이 있잖아요.
예.
두릅이라든가 음, 그런 거랑도 잘 어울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예.
그러니까 기름진 맛을 그 밀어낼 정도의
네.
산미가 있죠.
산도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예.
거기다가 향이 워낙 좋으니까 이 봄나물류의 그 향과도 너무너무 잘
그렇죠. 네.
잘 어울리죠.
어울리고 오히려 더 상승을 시켜주는
예. 예.
음, 음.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왜 된장 저, 그 무침돼 있는 그 나물 같은 경우에는
예.
음.
피노 그리지오를 선호하고요.
음. 예.
아, 네.
예.
그게 아니고 어, 튀김류 또는 회, 아까
음.
예.
얘기한 회 같은 경우에는 예, 이런 쪽은 그 쇼비뇽 블랑을 선호합니다.
샐러드 그런 쪽으로. 예. 음.
거의 실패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우선 테스트를 좀 해볼까요?
예.
네.
자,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예, 아우, 색 예뻐라. 음, 살짝 연두색
음.
이야, 바짝바짝한 것이.
정도 나오고요.
이거 예전에 한참 이렇게 막 좀 거친 쇼비뇽 블랑을 마실 때 잔디 갈아 먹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음.
네.
그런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 풀향이라고 해서,
싱그러운 풀향.
음.
예.
그러니까, 음, 음, 산도 너무 예쁘다. 입에서 구즈베리,
예.
음, 라임, 사과, 그렇죠.
사과하고 라임, 시트러스 쪽. 예.
시트러스 쪽, 그다음에 레몬 껍질이라든가 이런 향들 굉장히 많이
그렇죠. 예.
아, 그 단향이 나는 게 약간 살구 같은데?
나오고요. 예, 구즈베리예요.
예? 그렇죠. 예.
아, 근데 구즈베리가 이렇게 달게 나요?
아, 그러니까 구, 구, 아니 구즈베리가 아니라 그 살구가 맞아요. 근데 살구도 예, apricot,
그쵸? Apricot.
음.
apricot 쪽에서 살구 향이.
음.
음,
아, 산미 정말 예쁘고 맛있고 강하면서 그것과 함께 미네랄 느낌이 싹 깔리는 게 흰살 생선회가 그냥 저절로 그냥 무럭무럭 생각이 납니다.
음, 음.
음.
아, 잔디 갈아 먹는 맛 아닌데?
아, 그쪽이 아니에요. 완전히 그쪽은 아니에요.
예. 예.
이거 제가 처음에 마셨을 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그 쇼비뇽 블랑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날카롭거나 거칠게 다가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둥글면서도 산이 뒤에서 올라와.
예. 음. 그렇죠. 예.
네. 확 공격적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많이 드시는 그 쇼비뇽 블랑, 그, 그러니까 마트나 이런 데서 드시는 쇼비뇽 블랑의 특징 중에 하나가 풀향이에요.
음.
그러니까 풀을 베고 났을 때 나오는 그런 풀향이 많이 나오고요. 두 번째로 나오는 게 구스베리 향이 그 뒤에 나오는데 중간에 나오는 향이 뭐냐면 파프리카라든가 야채를 찢었을 때 나오는 그 풀,
예.
음.
그 풀향과 그 구스베리 상, 사향, 향 사이에 이렇게 나오는 게 있었는데 이 와인은 그게 거칠지가 않고 굉장히 부드럽게 나오면서 산도가 뒤에 쭉 밀어주거든요.
그래서
아, 약간 그 향도 있다. 어, 그 파프리카 말씀하셨는데 그 파프리카보다는 살짝 매콤하고
네. 네.
예.
그리고 피망보다는 달아.
네.
어, 그런
예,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예, 예.
그러니까 구운 야채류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아, 아, 그렇다.
잘 맞죠. 예.
구운 야채랑 괜찮을 것 같아.
우리나라 이제 구운 야채, 그 다음에 그 중국 요리, 좀 기름지게 해산물로 해서 튀기거나 이렇게 볶거나 그런 쪽, 그 다음에 나물 쪽하고도 좋고, 그 다음에 생선구이 쪽하고도 나쁘지 않을 거고, 자, 그냥 굉장히 여름 음식하고 먹었을 때 커버할 수 있는 영역이 굉장히 다양한 그런 와인이죠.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냥 바짝바짝한 게 그냥
예.
어, 지금 산도가 계속 나와요.
음, 좋구만.
이 생산자는 우리나라에는 그동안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 뉴질랜드가 원래는 와인을 이렇게 재배하기 좋은, 그러니까 와인용 포도를 재배하기 좋은 지역은 아니었었어요. 왜냐면 땅이 너무 기름지고 비가 많이 오고 그랬거든요.
음,
하지만 이제 농법이 계속 발전하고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부터 이 뉴질랜드 지역의 소비뇽 블랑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와인 산업이 펼쳐지기 시작했는데, 그때 초창기에 참가했었던 앨런 스캇이라는 사람이 만든 자기 와이너리입니다.
아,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이니까 거의 한 몇 년이니까 오십 년 가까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때부터 계속 쭉 와인을 만들어 왔고, 사진을 보면 굉장히 좀 나이가 많은데 아직도 열정적으로 포도밭 관리하면서 와인을 만들고 있죠.
와, 천구백칠십 년대인데 오십 년이래.
응?
맞죠?
나도 칠십 년대 사람인데.
맞잖아요. <laughs> 미안해.
슬프네요. 네, 슬프네요.
<laughs> 미안해. 어, 근데 이제 이분이 그 어, 만든 와인들이 최근에 이제 그 미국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고요. 어, 이 와인을 제외한 다른 와인도 저희가 마셔봤어요.
와,
이따가 테스트한 와인도 이제 그 피노누아인데 와인을 굉장히 잘 만들더라고요.
정말 잘 만듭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막 풋풋하고 막 강렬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거를 뒤에 숨기고 앞에 과일과 향을 내, 그러니까 둥, 둥글둥글둥글하는 어느 순간에 쭉 밀어내는 듯한 그런 굉장히 강한 을 또 숨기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아, 근데 힘이 좀 있어.
예, 그렇죠. 이분 와인 특징 자체가 방금 얘기하신 것처럼 특히나 이제 피노누아에서 그런 게 많이 드러나는데, 보통 뉴질랜드 피노누아 같은 경우에는 다 좋은데 힘이 좀 부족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앨런 스캇이 만든 피노누아 와인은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처음에 이 앨런 스캇의 피노누아 와인 마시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니, 뉴질랜드 와인에서 이 정도 가격에 이만큼의 힘이?
음.
하고 정말 놀랐었죠. 예.
그러니까 그 정도 힘이 나오려면 되게 가격이 좀 더, 조금 더 올라가거든요. 근데 얘네는 어, 그쵸.
근데 얘는 가격도 예쁘죠?
아, 시간 지나서도 굉장히 좋고, 지금 산미 여전히 좋고, 그 다음에 시트러스 쪽하고 구즈베리 쪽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서 남는 여운에 있어가지고 향긋한 풀 쪽 느낌 계속 나고,
음.
자, 이제 그래서 구운 약, 볶아주신 야채를 조금씩 먹어보면서 네, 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한 숟갈씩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백 작가님이 음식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번에는.
직접 만든 우리 야채 볶음이죠?
네.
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예, 야채 볶음과 함께 했습니다.
여름, 여름 과일이에요, 여러분.
음, 어우,
소금을 하나도 치지 않은 정말 와인을 맛볼 수 있는 그런 메뉴랍니다.
음, 오이, 가지, 아, 맛있다.
나쁘지 않네.
음, 좋네요.
음,
어, 재료 본연의 맛이 정말 살아있어요.
음, 음,
<laughs>
음, 맛있다.
음,
근데 이거랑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음. 그래, 이렇게.
오이의 아삭아삭한 그런 느낌이 이 소비뇽 블랑의 풋풋한 그런 느낌하고 잘 맞고, 그 다음에 가지도 적당히 잘 볶아져 있어가지고 너무 이렇게 숨죽어 있지 않은 그런 느낌이 와인하고도 잘 어울리고
음.
아,
좋아요. 예.
잘했어.
가지하고 지금 토마토하고 하니까 너무 잘 맞네요.
예.
너무 잘해요.
네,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여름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이런 오이라든가 가지라든가 토마토 이렇게 살짝 올리브유에 이제 볶아셔가지고, 짠 거 좋아하시는 분은 이제 소금
음.
소금만 살짝.
조금 살짝 치고 해서 요런 이제 소비뇽 블랑 와인하고 마셔주면 진짜 이 무더운 여름을 잊을 만큼 즐거운 기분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먹으니까 얘 minerality가 사는 것 같은
예.
네,
느낌?
네, 그렇죠. 예.
굉장히 궁합이 잘 맞죠, 지금.
네.
잘 맞죠. 예.
어떻게 요리 천재인가 봐. <laughs> 어, 딱, 딱 맞춰, 딱 맞췄어, 진짜.
그래서 소금 조금 더 들어가고 그 올리브오일만 조금 나중에 토핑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음. 그건 얘기하지 마세요.
네. 저희가 이제 정말 많은 화이트 와인을 테스트해보고 좋은데, 저 개인적으로 이제 그 맹사부님하고 저하고 명환님하고 스타일이 조금 틀려요.
음.
근데 그 중에 저는 요런, 요런 스타일의 쇼비뇽 블랑을 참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크 터치를 많이 한 그 샤도네를 제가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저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아, 그래요?
오크터치 원래 별로 이렇게 많이 있는 거는 약간 별로 이렇게 오버되는 느낌이 좀 많이 나니까.
좀 먹다 보면 질려서 그러니까 두 잔까지는 괜찮은데 두 잔 넘어가면 그냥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네, 맞아요. 근데 미국 샤도네 싫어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아, 이거 가격만 좀 싸면 먹, 먹겠는데.
아니, 별로, 별로야.
<laughs>
그 막, 막 바닐라 향 너무 많이, 막 버터 향 너무 많이 나는 건 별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취향이 좀 저희가 독특해요.
뭐 저는 이제 그 차이라 생각합니다. 뭐냐면은 양념 강한 음식을
음, 음,
네, 네.
좋아하느냐, 아니면 우리나라 이제 개정식처럼 약간 슴슴한
음, 음.
음.
그쪽을 좋아하느냐 그 차이긴 한데, 저도 계속 그 양념이 너무 강한 것보다는 약간 슴슴한 쪽을 좋아하기 때문에 음, 한 신세계 쪽의 샤도네 같은 경우 나름 개성 있고 좋은 건 있긴 합니다만 개인적으로 손이 더 가는 거는 역시나 오크를 적당히 쓴
이거 처음 해보는 거.
음.
네.
그쪽 샤도네 와인이 좀 더 손에 가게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이런 쇼비뇽 블랑 와인 같은 경우에는 포도 본연의 모습이 잘 살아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많이 선호하고 여름에 특히나 이제 많이 마시게 됩니다.
그쵸, 그쵸.
음.
예.
아, 그리고 이 와이너리가 클라우드 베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같은, 물론 신대륙은 그 땅의 차이는 별로 없는 건 아시잖아요.
아.
근데 그래도 클라우드 베이 바로 옆에, 길 건너편에 있는 와이너리이기 때문에, 음,
네. 소규모로 해가지고 이제 부티크 와이너리거든요.
음.
예.
아, 그러면 그 클라우드, 클라우디, 클라, 클라우드 베이를 마실 때 이거를 같이 마셔보면 재밌겠다.
클라우드 베이.
그것도 재밌는 비교가 될 거예요.
아, 재밌네요, 그죠?
근데 그렇게 조금 tasting 하면서 마시는 것도 되게 재밌잖아요.
예, 그렇죠. 혼자 드시는 것보다는 친구분한테 야, 내가 이거 준비할 테니까 넌 클라우드 베이 사와 해가지고 서로 <laughs> 비교해 보시면 재밌습니다.
근데 만약에, 만약에 나라면 나는 앨런 스캇을 살게, 너는 클라우디 베이를 사와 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센스?
예. 예.
음, 음. 굉장히 똑똑하고 스마트한 센스예요.
예. 예.
음. 비단 맛뿐만이 아니라 경제적인.
아, 이제 레몬 쪽, 그 라임 쪽 향도,
음. 예.
난다.
음, 난다. 음, 음,
구즈베리가 더, 더 많이 살았어요.
자, 그렇죠.
그리고 잎사귀 향도 더 많이 살았고, 그거 아세요 혹시?
예.
감귤나무류에서 나는 잎사귀 냄새.
예.
음, 네, 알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향.
음,
예.
제주에 가면은 그렇게 그 감귤밭 다닐 때 나는 그 향이, 예, 그 향이 좀 많이 나요.
독특한 향이 있어요. 자, 또 그 푸칠리 샐러드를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
애호박이랑
음.
그 괜찮아요?
음.
음.
올리브오일만 조금 넣으면 돼.
아, 그래요?
음.
아, 나 올리브오일 진짜 많이 먹는데 왜 이러지?
이게 많이 먹어요, 제가.
음.
얘가, 얘가 <clears throat> 특히 이제 푸칠리나
음, 음,
아, 이것도 맛있네요.
펜네 같은 것들은
예.
음.
안쪽으로 기름을 이렇게 말아서 먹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거 한 병 내놨어.
음, 그래서 잘했어요.
저거 언필터예요.
<laughs>
향 되게 좋아.
음.
한 번 내놨어.
네.
올리브오일 말고 뭔가 좀 허브를 쓰신 것 같은데 어떤 거 혹시 쓰셨나요? 푸실리에다가? 애호박하고.
안 썼어요.
안 쓰셨어요?
음, 음.
오, 그럼 올리브오일
맛있다. 마늘만 넣고.
네.
자체가 되게 좋은 거를 하셨구나.
올리브오일 좋아요.
예.
음.
굉장히 음, 음.
베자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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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베자카.
요게 지금 와인하고 되게 잘 먹고 있거든요.
음.
오.
정말 안티파스타, 그러니까 냉, 차, 차가운 파스타 중에도 이런 거랑도 괜찮아요.
예. 예. 음, 음.
음.
어, 죄송해요. 바질 페스토 넣었다.
음, 음.
음, 음.
바질 페스토. 시판.
자, 그러면
만들기, 만들기에는 바질이 너무 안 컸어. 도, 동해를 입어가지고 막 잎이 막 떨어지고 나중에는 과습돼가지고 지금 잎이, 잎이 시커매.
<laughs>
그래서 좀 따줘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아직 안 넣었어. 좀 더 있어 보면 나올 거야.
다음번에는 또, 예.
시, 시루도 하고 이제 조금 조금 나, 나,
네.
예, 예.
네, 예, 예.
좀 나왔나? 씨는 아직 모르지? 그거는 이랑이랑 고랑도 만들어서 <laughs> 제대로 이렇게 두 개 파가지고.
<laughs> 거의 요즘에 농사꾼이 되셨어요. 농사꾼이 되셔서 곧 근처에 이제 밭을 사셔가지고 그 포도를 키울 것 같아요.
농민. 영농은 어려워.
<laughs>
여기 포도킴 되게 좋아요. 엄청 습해. 엄청 습하고 안개가 장난 아니야.
예, 예, 음.
진짜 나 아무래도 그거 할까봐. 그 뭐지, 단 거? 독일에서 많이 키우는 거 리슬링 할까봐.
이슬링이요?
<laughs> 리슬링 할까봐. 여기 막 겁나 막 이렇게 막 곰팡이 막 붙어가지고 나 리슬링 할까봐.
예. 예.
저희 오늘은 그, 음, <laughs> 어, 집들이 방송이에요.
집들이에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막 친구 집 가서 친구랑 이렇게 막 집들이 할 때 가가지고 막 다 다 놓고 다 내려놓고 다 마- 마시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예.
앞으로 이걸로 한 사 주 가겠지?
<laughs>
<laughs> 아, 정말 가성비 괜찮은 쇼비뇽 블랑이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그 다른 쇼비뇽 블랑하고도 비교해 보셔도 좋지만 이 와인은 그 저희가 최근에 먹은 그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 중에서는 그 달지 않고 그 정말 정, 절제돼 있으면서 산도와 밸런스가, 단맛에 대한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와인이에요.
음.
본연의 특징도 잘 남고.
네.
아니 그리고 공격적이지 않아서 너무 좋아.
예. 그렇죠.
네.
예.
사실 막 우리 잘 마시는 그 케이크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예.
음, 그거.
예.
음, 음.
그거는 가장 개성이 뚜렷하긴 하지만 가장 무서운 와인이기도 하잖아요. 진짜 막 빡!
음.
이거잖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랑은 완전히 성격이 다른.
D 어쩌고 들어가는 소비뇽 블랑하고 그렇습니다.
아, 뭐, 그렇죠, 뭐.
네, 네.
알 들어가는 소비뇽 블랑, 그건 너무 달고.
저는 그, 예. D 들어가는 쇼비뇽 블랑은 저는 굉장히 높이 치긴 합니다만은 너무 좀 그 풀종 느낌이 너무 강한 거 아닌가,
음, 음,
네.
식물종 느낌이 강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 자, 그럼 예.
그, 저희가 나중에 이게 이런 말씀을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쇼비뇽 블랑의 정의를 내리긴 참 한국에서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누아르 쪽 쇼비뇽 블랑이 한국에 좀 더 많이 있어서 그 minerality라든가 이런 것들을 설명하면 참 좋겠는데 이상하게 한국에서는 루아르 쇼비뇽 블랑을 찾기가 좀 힘들어요.
맛있는, 특히 맛있는 거.
상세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많지가 않아요.
후이피메 같은 경우도
피니플 같은 것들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그렇죠.
있어도 비싸죠 또.
그래서 이제 저희 개인적으로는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은 와인이 앨런 스캇의 쇼비뇽 블랑을 많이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있어도 맛있는 걸 찾기 쉽지가 않아.
집들이 일 편이니까 다음 편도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네. 예. 자, 평가 내리셔야죠.
아, 오늘 제가 먼저
예.
아, 먼저
주인이니까.
예.
집들이니까.
음. 저는, 저는 이거 가격 잘 몰라요.
음.
잘, 잘 모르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시는 쇼비뇽 블랑보다는 가격이 많이 저렴한 걸로, 조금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일단 제가, 제가 처음 마셨을 때 공격적인 느낌 없었고요. 그다음에 산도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깨끗하고요. 그리고 향이 굉장히 다채로워요. 버라이어티한 느낌?
음.
그리고 당연히 산도 좋고요. 그리고 음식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 여름 와인으로 굉장히 좋아요. 저는 이건 오 점 만점에 사 점 칠.
사 점 칠? 음.
음.
대신에 온도 잘 맞춰주세요.
예.
온도가 관건.
저는 일단 이 와인의 가격을 알고 있습니다. 가격을 알고 있고 또 오늘 촬영하기 전에 몇 차례 많이 마셔봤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실망한 적이 없었고 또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을 워낙 좋아해서 다른 쪽을 이제 많이 마셔보고 한 걸로 평가해 봤을 때는 저는 비플.
음.
예.
오,
와인 그 자체
높다.
많이 주네.
혹은 음식과 함께 먹어도 전혀 하나 부족한 것이 없고 가격을 생각하면 더더욱이나 좋기 때문에 저는 비플.
근데 이거 가-, 쟁여놓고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박스
이건 박스죠.
네.
예.
해야 돼요.
여름 내내 박스로.
네, 봄, 봄, 여름 정도는 뭐 그냥 아무거나 막 먹어도.
음.
그러니까 이제 전에도 항상 했지만 로제, 로제도 괜찮고 이렌도 괜찮고
음.
꼭.
한국에서는 인기가 없지만 피노 그리지오도 정말 괜찮은 와인인데
네. 저도 좋아합니다.
음.
하, 요즘 와인, 아, 네, 최고죠.
갑각류하고는 피노 그리지오죠. 예.
근데 이제 뭐 없다 보니까 많이 없다 보니까 시장에 그러니까 좀 아, 아쉬운 부분이고 다음에 저희가 뭐 여름 되면 여름에 촬영할 때는 피노 그리지오를 한번 차,
음.
예. 좋은 걸 발굴하면은 저희가 한번.
찾아봐서 한번 또 찾아보겠습니다.
괜찮아요.
근데 저는 요번에 아, 점수를 저도 얘기하죠. 어, 이십, 저는 이십 점 만점에 이 와인은 십칠 점 주겠습니다.
오.
많다. 높다.
음.
완전.
음, 괜찮네요. 예.
왜냐면 저도 쇼비뇽 블랑을 좋아해서 정말 뭐 R, V, 뭐 K, 뭐 D, 뭐 여러 가지 그 쇼비뇽 국내에 좀 유명하다는 쇼비뇽들도 참 많이 먹은 편이었는데 특히 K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십몇 년 전부터 뭐 제가 직접 판매도 해봤었고 근데 그렇죠, 그렇죠.
음. 대표적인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
한국에서 이제 양대 산맥 중에 하나죠.
네.
V도 있고.
음.
근데 이제 그 애들보다 향이 들쑥날쑥하지 않고 안정적이고
네, 맞아.
예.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라운드에서 나가는 것 같지만 뒤에 산도가 끝까지 밀어줘서 안정적으로 마실 수 있어요.
들쑥날쑥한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마셔본 쇼비뇽 블랑 중에서 아주 고가가 아닌, 뉴질랜드 좀 아, 고가가 아닌 중에서 어, 이 정도 퀄리티면은 저는 십칠 점.
음.
그 이상 주고 싶지만 음, 그 예전에 제가 줬던 점수들을 생각하니까 십칠 점이면 굉장히 훌륭히 준 것 같아서
솔직히 여기서 minerality가 조금 더 살면 가격이 완전 올라가겠죠.
그러면 가격이 아, 완전히 올라가죠. 그리고 저는 이십 점 만점에 십칠 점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더 얘기할 거리들은 많지만은, 예,
지금 마셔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다른 것도 촬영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루고 다음번에 한번 더 좋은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이거나 아니면 루아르 쇼비뇽 블랑을 발견하게 되면 그때 또 더 얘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시죠.
너무 많아서.
네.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